저희 학원은 지금 현재 영재학교 수가 적지 않은데요. 그 적지 않은 영재학교를 대비하기 위한 수요자층도 그만큼 늘었고, 이를 이용해서 이제 일반적으로 학원가에서는 반복되는 형태의 학습을 통해서 학생들을 이제 과도한 입시 분위기로 이제 몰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부분에서 사실 학생들한테 필요한 거는 어떠한 형태의 영재성을 포함해서 그 과정, 힘든 과정을 즐겁게 학습할 수 있느냐, 이런 반성에서 일단 출발한 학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참여했던 학생들이 이제 즐길 수 있는 형태, 왜냐면 이제 수학이라는 것도 그렇고 과학이라는 것도 그렇지만은 학문으로 발전할 수 있었던 동의는 누군가가 생각할 만한 건수가 있었기 때문이고, 그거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해 봤을 때 연결고리가 가능한 얘기들이 나왔기 때문에, 그 또한 그거에 대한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제 다 학문으로 발전을 한 건데, 그 각각에 대한 얘기들이 어떤 동인을 갖고 있는지, 그러니까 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었고 그런 형태의 생각들이 이제 본인이 그 생각을 한다면 어떤 형태의 아이디어를 갖고 생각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적절한 형태의 수업 모델을 찾고, 그러한 문제를 이제 직접적으로 저희가 개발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외부 문제들을 통해서 이제 다른 형태로 학생들에 맞게 각색해서 제시하기도 하고, 이런 구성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학생들이 저희 수업을 참여했을 때는 스토리텔링형 이제 수학이라든지 과학 얘기들이 이제 배울 수 있게 되는데요. 현재 그만큼이나 이제 저희 쪽에 계신 선생님들도 독특하세요. 그래서 이제 물리 같은 경우도 뭐 융합 물리를 담당하고 계신 선생님이 계신데, 융합 물리 담당하는 선생님 같은 경우는 가능한 소재들의 범주를 최대한 극대화시키되 물리적인 요소들의 기본 요소들이 반영돼서 학생들이 추가적인 지식 없이 그 어떤 생각을 담아낼 수 있는 어떤 재미난 소재들이 어떤 게 있겠느냐를 중점적으로 연구하시는 분이고요. 이런 형태는 대치동에서 현재 그런 담당하시는 선생님이 없는 걸로 이제 제가 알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창의 물리라고 해서 아이디어 중심으로 그 물리적 이론을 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떤 형태의 접근 방식이 쉽게 설명될 수 있는 좋은 형태의 모델이냐라는 거를 집중적으로 파고 계신 물리 선생님이 한 분 계시고요. 그 다음 화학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주기율표 빼고는 암기가 필요 없다. 이 얘기가 쉬운 얘기 같지만은 중간 과정 자체가 하나의 논리로 엮여지지 않는다면 학생들은 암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형태 구상에 대해서 오랫동안 고민해 오신 선생님이시고요. 다 저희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외국에서 학습하신 선생님들도 있고, 국내에서 교육을 오랫동안 하신 선생님들도 있고, 현재 있는 학원가에서의 일반적인 반응보다는 좀 다른 형태 색깔을 원한다. 그리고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수업을 통해서 즐거웠으면 좋겠다. 이 형태가 제가 생각할 때는 영재교육의 시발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색깔을 담고 계신 선생님들이 저희 학원에 지금 계십니다.
모든 수업에서 일단 질문을 토대로 해서 학생들이 스스로 어떤 결론을 이끌어낼 수 있는 과정을 포함하고 있고요. 그걸 통해서 이제 학생들이 확장된 사고를 이제 만들어낼 수 있도록 이제 프로젝트 같은, 개인별 프로젝트 같은 걸 수업 이외 시간에 진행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고, 그걸 학생들 간의 비교, 검토 및 선생님이 반성할 수 있는 시간을 이제 갖게 됨으로써 학생들이 이제 굳이 영재교육원이 안 다니는 학생이라고 하더라도 영재교육원에서 다룰 만한 좋은 이제 경험들을 충분히 할 수 있고, 그 기본기조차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이제 튼실한 프로그램을 이제 만드는 데 주력을 하고 있고요. 학부모님들에 대해서 이제 만족도는 사실 저희 경영 철학하고 관련된 건데, 첫 번째는 어떤 수업이 깔리면 그 수업은 충분히 의미가 있고 뚜렷한 컨셉으로 학생에게 도움이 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형태가 아니라면 저희는 그냥 수업 수익 구조 창출을 위해서 수업을 깔지 않는다. 이런 형태 경영 철학으로 학부모님들께 간접적으로 일단 만족도를 제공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직접적으로는 매달 이제 학부모 간담회를 통해서 학생들의 진척 상황과 문제가 되는 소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상담을 통해서 이제 학생이 개개적으로 갖고 있는 역량이 충분히 표출될 수 있는 상황인가, 문제점이 있다면 어떤 부분인가, 그 이력이 도움이 된다면 어떤 부분을 토대로 해결할 수 있는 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소통 중심의 이제 운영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학원은 이제 뭐 비록 이제 작은 학원이긴 하지만 이제 보통 학원들이 갖는 어떤 대형화의 상황에서 이제 수익을 창출하는 모델로만 마무리 짓는 학원이 아니라, 학생들이 저희가 실제로 주고자 하는 학생들에 대한 어떤 철학을 잃지 않고 그 형태를 최대한 반영시켜서 성장할 수 있는 학원이 될 것을 일단 약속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저희가 단기 목표로 잡는 거는 올림피아드라든지 뭐 이런 이제 수상 실적에 대한 어떤 결과물에만 학생들을 집착하게 만들고 학부모들을 집착하게 만들기보다는 올바른 형태의 학습을 통해서 수상 실적을 가져간다, 부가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 이런 형태로 이미지를 일단 바꾸고, 학원이라는 게 사교육이지만 공교육이 못한 역할을 하는 긍정적인 집단이다 라는데 이미지를 이제 긍정적으로 전환시킬 수 있도록 기여할 수 있는 하나의 집단이 되도록 저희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어떻게 앞으로 성장해 나가는지 관심 갖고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